안녕하세요, 지코입니다.
김수현이랑 결혼을 해. 그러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우유 푸딩을 만들었어요.
제 제사를 지내시나요?
우유 푸딩이라고 할 순 없지만
지금 두 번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시누이가 여덟 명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
푸딩이라고 할 수 없고 그냥 우유 얼음이에요.
네, 최악의 네? 시누이가 첫째 연민정, 둘째 신혜리, 이런 분 만날 수 있어. 이거 완전 시누이와의 전쟁이야. 이거. 이런 집에서 살 수 있어?
자, 다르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정상적으로 그냥 생각을 해볼게요. 결혼은 보통 누구랑 하죠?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죠. 그죠? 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 박희순입니까? 김수현입니까?
질문은
어, 아, 그러네.
되게 힘들어서 안 건데고 또 안에다 우유를 넣지 말까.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보시죠. 김수현입니다. 그죠? 예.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랑하는 김수현.
일단은 먹으러
여러분 김수현 사랑하시죠? 시누이가 여덟 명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 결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김수현인데 누나 많다고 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결혼하면은 뭐 시누이가 여러분들 뭐 잡아먹을 것 같습니까? 아니, 호환 넘어가면 시누이가 더 무서워요? 여러분들 결혼 한 번씩 하고 왔어요? 괜찮아?
야, 박희순이 훨씬 낫지. 시누이가 많으면 못 먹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우리 시누이 네. 좋았어. 여러분들 마음을 대신해서. 아, 시누이들은 도대체 왜 그래요? 왜 명절 때 꼭 한 번에 안 오고 한 명씩 나타나서 밥 여덟 번 차리게 해요?
아, 유감이다. 맞아. 어.
밥 차리는 것까지는 좋은데 니들이 처먹은 건 니들이 좀 치워요.
네. 어.
그리고 꼭 왜 내가 설거지 다 하고 나오면 엄마, 우리 과일 먹을까?
네.
이래요. 나 설거지 할 때 네가 깎아먹던가.
어.
그리고 시누이들은 또 왜 그래요?
왜요?
명절 다 세고 집에 가려고 하면 오빠 집에 가는 길에 데려다줘.
어.
우리 집은 서울이고 니네 집은 부산이에요. 그게 어떻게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누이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뭘요?
나 진짜 미안한데
먹을 수가 없어요.
한 대만 때리면 안 되냐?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어, 네.
이게 작은 숟가락.
알겠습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최후의 발언 십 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김수현입니다. 김수현과 결혼해서 종갓집의 대를 여러분들이 이어주십시오. 김규리였습니다.
맛없다.
네.
해먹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박희순하고 결혼을 해서 대를 끊어버립니다.
푸딩을 기대했는데
자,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모님이 해외에 있는 그의 아들 박희순하고 결혼하겠다. 일 번. 일 년 팔 년 장남 종갓집 아, 종손 김수영과 결혼하겠다. 이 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차가워.
아, 여기 뒤쪽에 계신 어머니가 한 분 계시는데 어머니가 빨간머리 이렇게 하시고 어머니, 어머니는 혹시 결혼하셨나요?
그냥 한번 해보고 맛 한번 보세요.
<laughs>
야, 어머니한테 결혼하셨냐고 물어보는 게 어딨어. 그럼 애초부터 어머니라고 부르지 말던가. 아가씨라고 부르던가.
컵이나 그릇에 물 넣고
어머니라고 부르면 그 전에 결혼했냐고 뭐해.
어머니는 만약 다시 결혼한다면 둘 중에 누굽니까?
많이 먹고 싶으면 많이 넣고 조금 먹고 싶으면 조금
일 번이요? 박수현이요?
아, 아, 지금도 시누이가 몇 분 계시는가요?
넣고 중간에 마시고 싶으면 중간에 넣고 거기서 한 냉장고에서 한 열 시간에서
아,
와, 대박.
하룻밤 정도 넣으면 돼요.
시댁이에요?
저는 저도 두 시간 걸렸다는 거.
아, 아, 시댁이에요? 네,
어떻게 기다렸냐고요? 개콘 보다 개콘 끝나서 코미디 빅리그를 틀고 있어요.
혹시 돌아오는 추석이 겁납니까? 안 겁납니까?
겁난다고 하셨어요? 겁난대. 아, 혹시 구타도 있나요? 아, 야, 야, 겁난다길래.
자, 어머니 이거 방송에 안 나가는 건데 시누이 때리고 싶어요? 안 때리고 싶어요? 어, 어머니 재밌게 방송으로 해서 재밌게 나가게 시누이 때리고 싶어요? 라고 해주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해, 해보시겠어요?
하나, 둘, 셋.
자, 이걸로 편집해서 예쁘게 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같은 느낌이 든다.
자, 그렇다면 결과 나온다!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제법 많이 썼는데.
김기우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요. 네, 다음 주 사막 토론 주제는 청소를 예쁘게 해주시면 예쁜 딸을 낳는다고 했는데 여기 앞에 계시는 여성분 어머니가 만두 빚을 겁니다. 난 숨을 넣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사막 토론의 예경이었습니다.
음, 맛있어.
야야야야야! 왜? 아니 진짜 밟으면 어떡해! 아,
뭐 어떻게 하면 되지?
돈 털어! 야, 너 삼촌한테 싸운 거야?
양 대장님, 나 옷 갈아입을 거야.
왜?
양 대장님, 너 막 보고 그러지 마라. 양 대장님, 막 상상하고 그러면 나 안 돼요. 양 대표님?
하지 말라, 진짜.
<laughs>
하지 마. 하지 말라. 아, 진짜. 아, 못했어. 시원해.
아니, 호미집 빅리가 보다가 웃긴 장면이 나와서
어, 시원해. 아, 진짜, 아유. 야, 강사.
맛있다.
야, 고기 어떻게 먹을까? 어?
자기야.
야, 고기 뭐야? 뭐? 어디서 진짜 못하겠어, 진짜. 어디 어디 가서 다 까먹었어, 진짜. 진짜.
아유, 진짜 말을 말아야지.
아, 여보세요? 뭐야, 저 시장 어딨어?
원숭이가 깜빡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아유, 정신머리 아프고 진짜. 기다려, 내가 갖고 올 테니까.
없어.
아유, 진짜.
아유,
아유. 저기요. 제가 고개 많이 갖고 쌈 가서 아, 좀 쌈.
아니, 잠시만요. 아니, 제가 땀이 많으니까 물기만 좀 풀어가지고 바로 갖다
예.
요걸 여기다가 소스처럼 그냥 부어주시면은
있어. 한다고.
뒤집어서 먹는 것도 좋아요.
아, 어떻게, 아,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아름다울 수가 있지? 너무 아름다워.
어머, 아니 어떡해요. 이게 나갔네.
아, 그치. 혼자 없어.
아니, 저희 일행이 있어요.
아니, 그러지 말고 직접 와서 같이 놀아.
음, 아니, 전 별로예요.
그러지 말고 같이 놀아요.
아니, 됐어요.
아니, 같이 놀자고요.
어, 씨, 왜 이래, 정말.
아, 같이 놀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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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때요?
미쳤나? 아, 어,
그게 아니야. 아니, 뭐야, 니가? 내가 돗자리 밟지 말라 했지?
맛있.
이 돗자리, 돗자리 밟지 말라 했잖아! 이 돗자리! 이거 소리 새끼야! 돗자리 밟지 말라고! 정신머리가 없어요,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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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일까, 진짜. 아유, 정말.
그냥 모르, 모르는 남자가 갖고 있으면 어떡해. 아유, 진짜.
뭐야, 질투하냐?
아, 씨. 아, 뭐 질투야.
아니, 질투하네.
아,